자, 올림포스 독해 기본 일 사 강의 삼 번 바로 같이 지문 분석 보도록 할 건데, 자, 다른 지문과 똑같이 첫 번째 여기 summary를 보면은 자, 텔레비전, 스포츠와 스포츠 마케팅의 혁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텔레비전의 발명이, 그러니까 소재로는 텔레비전이라는 걸 잡아주고, 근데 그 스포츠 발전과 스포츠 마케팅의 관행의 성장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자, 그래서 스포츠 발전과 스포츠 마케팅의 관행의 성장에 큰 영향을 미침. 이게 이제 주제가 되겠지. 근데 그 뒤에 보면은 라두, 라디오에 라디오에 이어 텔레비전이 스포츠와 대중 사이에 강력하고 수익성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통신 매체로 자리 잡았다. 그러니까 라디오 이전에도 라디오가 있었고, 근데 그 라디오도 충분히 어떤 역할을 해냈지만, 자, 근데 텔레비전이 나오고 나서 그 스포츠와 대중 사이에 아주 강력하고 수익성 있는 관계를 형성 을 하면 하면서 중요한 통신 매체로 자리 잡았다라는 게 이 지문의 주제다. 자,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지문을 첫 번째 문장부터 보면은, 자, 라디오라는 건 이제 제공을 했다는 거야. 자, 어떤 걸 제공을 했냐면, 자, 그 시대를, 애, 그 애용의 시대를 확고히 하는 그 원동력을 제공을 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문장에서는 라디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그 뒤에 보니까 하지만, however, 하지만 그 어떠한 발명품이 있는데 그 뒤를 이은 발명품이, 자, 근데 그 발명품은 뭐야? 텔레비전이겠지. 티비다. 그리고 남아있다. 어떤 남아있냐면은 to this day, 오늘까지 가장 중요한 통신 매체로 남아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키워드 잡아줍시다. 그리고 그 앞에서 보면은 이 라디오도 이제 그 애용의 시대를 확고히 하는, 그래서 solidify 라는 단어 키워드 잡아주자. 그래서 만약에 일치불일치 문제가 나온다고 하면은 어, 라디오라는 거는 어떤 시대에 있어서 중요하지 않는 제품이었다라고 이런 뉘앙스의 일치불일치가 나온다면은 옳지 않은 걸로 잡아주면 될 것 같아. 이해됐지? 자, 근데 이게 중요한 통신 매체라는 게 있는데 그 중요한 통신 매체라는 게 어떤 거냐라고 봤더니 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통신 매체고 그리고 도움을 준대. 어떤 거? 스포츠 발전에 있어서. 자, 그래서 이 부분 the invention부터 끝까지 이 문장의 끝까지 형광펜을 쳐주는 걸로 할게요. 쳐주고 이 부분이 이제 주제고 그리고 이 부분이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좀 이따 문법에서 다뤄줄 거지만 여기서 주격 관계 대명사가 두 개가 쓰였기 때문에 빈칸 서술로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를 꼭 인지해 줍시다. 이해됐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문장으로 갈게요. 자, 다음 문장에 보면은 자, 의문형으로 되어져 있죠. 자, who knew? 자, 누가 알았겠냐? 라는 거지. 어떤 거? 빌스텐, 빌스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이제 의문을 제무, 제기를 했대. 그리고 소개했던 거야. 천구백삼십구 년에. 자, 근데 그 천구백삼십구 년에 그렇게 이제 소개했던 것이 향상할 줄 누가 알았냐? 어떤 걸 향상하냐면은 성장과, 성장과 발전인데 어떤 거에 성장과 발전이냐면 스포츠 마케팅 관행의 성장과 발전이다. 수십 년 동안에. 그래서 그걸 누가 알았겠니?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growth와 development 이게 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도 얘가 키워드가 된다. 그래서 네모 표시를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어, influenced 그리고 aided 이 두 개의 단어 또 키워드 이렇게 잡아줄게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도 당연히 어, would enhance the growth and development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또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랬지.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우리가 빈칸 문제를 풀거나 어휘 문제를 풀 때, 자, 여기 이제 향상시키다 이런 단어들이 어, 이렇게 감소시키다, 어, 약화시키다 이런 단어들로 나오면 안 된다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고 계속 플러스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걸 기억을 해주고 어휘 문제나 아니면은 빈칸 문제를 풀이할 때 앞에 부정어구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확인하고 문제를 풀어주면 될 것 같아. 이해됐죠? 자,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문장에 보면은 자, 여기서 보면 자, 다음 문장 사 번 문장에 아, 삼 번 문장을 보면은 자, 이 텔레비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동격. 그러니까 그 디스플레이 플랫폼이라는 게 텔레비전이라는 거지. 자, 그런 게 있는데 자, 근데 그게 어떤 거냐면 자, 비록 어떤 이제 두 개, 어, 평범한 두 야구팀인데 그 야구팀들이 어떤 야구팀이냐? 다투는 야구팀이래. Battling.
자, 사 위를 다투는 그런 평범 야구팀을 이제 방송을 하기는 한대요. 할지라도 제공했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것도 좀 이따 문법을 잡아줄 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부사절이라는 거 좀 이따 써줄게요. 자, 그렇게 할지라도 그 디스플레이 플랫폼은 제공했다는 거야. 자, 여기 주어, 여기 타동사. 어떤 걸 제공했냐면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정말 강력하고 수익성 있는 결합을 스포츠와 그 대중 간에. 자, 그래서 이 부분, 이 부분도 키워드가 되겠지. 아, 이 부분. 그리고 두 번째는 또 형광펜을 provided부터 여기까지 우리가 쳐주고 그리고 여기가 빈칸이다. 이해됐죠? 어. 자, 그리고 앞에서부터 이제 내려오면서 앞에서는 계속 그 성장과 발전을 이루었는데 여기서부터는 대중 간의 그 사이의 관계를 형성을 했다라고 하기 때문에 여기가 순서나 삽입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추가적인 첨가로 이제 추가적인 정보를 줬기 때문에. 이해됐죠? 자, 그래서 사 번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 번 문장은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니까 자, 텔레비전이라는 건 계속 제공했다는 거야. 어떤 거를? 그 스포츠 단체가 확장할, 시장 진출을 확장할 수 있는 수단을 제공했다는 거지. 자, 그래서 여기서도 주어, 타동사, 그리고 목적어를 주고 자, 그래서 여기서 확장할 수 있는 얘가 키워드 잡아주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밑줄 그리고 여기도 빈칸. 그러니까 이제 성장을 할 수 있는, 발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계속 줬다는 거죠. 자, 그리고 특별한 기회를 줬는데 어떤 거냐면은 대중의 관심을 사로잡을 마케터에 대한 기회를 줬다. 아, 마케터가 그 대중의 관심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얘가 목적어 means가 첫 번째, 이 두 번째가 목적어 두 번째. 그렇게 되고 그리고 이 engage라는 것도 키워드로 잡아주고 여기도 형광펜 이렇게 써줄게요. 그래서 여기서도 순서와 삽입이다. 어, 왜냐하면 앞에서 대중과의 관계를 명확하게 구분을 지어준다는 그런 이점, 그러니까 이점이 두 가지지. 그러니까 스포츠와 그 스포츠 마케터의 마케팅의 발전을 이뤄냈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대중 간의 관계를 정말 그 결속력, 수익성 있는 결합을 강력하게 만들었다.
자, 그래서 어, 결론적으로 봤을 때에는 이런 것들은 계속 시장 진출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수단을, 방법을 제공했고, 그리고 대중의 관심을 확실히 사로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줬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구체화이다. 구체적인 설명. 이렇게 적어줄게요. 됐죠? 자, 그리고 오 번 문장에 보면은 자, 그러니까 한 장의 그림이 정말 그 가치가 있다라는 건데 첫 마디의 말이라는 그런 가치가 있다라는 말인 그 개념인데, 자, 그러니까 뭐냐면 한 장의 그림이라는 게 첫 마디의 말에 가치가 있다라는 그 개념은 그 개념은 어, 되었다는 거야. 현실이 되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어, 그리고 자동사, 주격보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그 뒤에서 보면은, 자, 어떤 현실이 되었냐라고 봤더니 그 발명품, 그리고 그것의 스포츠 개입과 제공으로 현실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우리가 그 전명구로 잡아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그 발명품이라는 거는 사실 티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고, 그치? 그, 그것이라는 거는 당연히 그 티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 어. 그리고 그것의 개입과 제공으로, 제공으로, 아, 스포츠의 그, 그것의 개입과 제공이다. 어, 현실이 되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내용 정리를 봤을 때 다시 한 번 더 보면은 아, 그러면은 여기서 어, 한마디의 말, 그러니까 그림이 한마디의 말에 가치가 있다라는 이 말. 자, 함축 의미 출 함축적인 의, 의미를 추론할 수 있다. 있어야 되는데, 자, 근데 이 함축 의미 추론이라는 문제는 뭐냐면 주제 문제를 맞추는 거기 때문에 자, 필자의 주장을 찾아내는 게 매우 중요하다. 자, 그러면은 주장이라는 건 사실 이게 일 번 문장, 이 번 문장, 삼 번 문장 이거를 다 통틀어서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러니까 즉 텔레비전이라는 것이 그 발명이 어떤 스포츠의 발전 그리고 스포츠 마케팅의 성장을 이루어줬고 그뿐만이 아니라 어, 대중 간의 관계에 있어서 아주 강력한 수익성 있는 관계를 만들어줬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를 요약을 하면은 요약 일에서 삼 번 문장 이렇게 써주도록 할게요. 됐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문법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이제 보면은 자, 여기에서 자, 여기 to solidify 얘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그러니까 이 친구가 형용사적 용법이다. 어, 그래서 확고히 하는 그 애용의 시대를 확고히 하는 원동력을 제공했다. 자, 그러면은 이게 solidify 대신에 뭘 쓸 수 있냐면은 현재 분사, 형용사 역할을 하는 이 친구를 쓸 수 있다. 근데 만약에 solidify라는 게 미래적인 표현으로 쓰여서 확고히 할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친구라면은 어, 이 현재 분사를 같이 쓸 수가 없다라고 봐주면 돼요. 이해됐죠? 자, 그래서 이 문장은 삼형식으로 구성이 되어진 문장이다 라고 봐주고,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자, 여기가 주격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which로 바꿔서 쓸 수 있다. who는 안 된다. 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자, 그래서 여기까지 묶어주면 되겠고, 그리고 그 뒤에서도 이제 보면은 여기 또 똑같이 주격 관계대명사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어주고 이 친구도 which로 바꿔 쓸 수 있다고 필기를 해줍시다. 그죠? 주어가 지금 비어있는 상황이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자, 이거는 아까 독해를 할 때 선생님이 이 의문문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건데, 자, 이 의문문. 자, 이 의문문은 뭐냐면은 이 모의고사 우리가 문제를 풀 때 꼭 독해의 스킬인데 이 의문문이 나오면 의문점, 의문문, 그 질문이죠. 질문이 나오면 그 다음은 주장이 나와요. 알겠죠? 음. 그래서 이제 그 뒤에서도 이제 추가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거지만 어쨌건 이 뒷부분에도 아, 이런 어, 현상을 만들어냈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주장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 우리가 모의고사 문제를 풀 때 어, 질문이네? 그러면은 뒷문장을 무조건 구체적으로 해석을 해주는 게 매우 필요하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보면은 그 누가 알았냐 라고 하기 때문에 자, knew가 타동사. 누가 알았나요? 라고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 묶어줄게요. 자, 묶어주고 자, 여기서 이제 보면은 자, 이 스포츠 마케터들은 어, 그 천구백삼십구 년에 어, 이런 것들을 그 의문을 제기하고 소개했던 그런 스포츠 마케터가 있었다. 어, 있었는데 걔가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향상시킬 줄을 누가 알았냐 이거야. 음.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자, 묶어주면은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아, question. 얘가 의문을 제기를 한 거죠. 그리고 소개했던 거야. 어떤 것을. 자, 그래서 목적어 지금 비어있는 상황이다. 됐죠? 자, 그러면은 얘가 이제 주어가 되고요. 이 questioned가 타동사가 된다. 어떤 것을 의문을 제기하다 또는 어떤 것을 소개하다 이러기 때문에 타동사로 잡힌다. 그래서 이 what이라는 것 그 뒤에가 이제 이렇게 불완전 문장이 쓰여야 된다는 거. 자, 그래서 이 what은 당연히 that으로 바꿔서 쓸 수 없다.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됐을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까지가 이제 얘를 주어로 잡아주고 그리고 그런 것이 그렇게 이게 소개했던 것이 이제 그 뭐야 향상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향상할 줄, 그래서 얘가 타동사 됐죠. 그리고 여기 뒤에가 목적어라고 봐주면 돼요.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어 뭐야 knew가 나왔고 그 뒤에 지금 what이 나왔는데 얘가 이거의 목적어인 줄 알았던 친구들도 있을 거야. 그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대괄호를 쳐줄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목적어예요. 그러면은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에 지금 that이 생략돼 있다는 거야. 명사절 that이. 어. 그래서 명사절 that은 뭐냐면 생략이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다가 써줄게요. 명사절 that은 단독 생략 가능. 음, 이렇게. 지금 that이 빠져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이제 선생님들이 좀 어떻게 낼 수 있냐면 이 that이라는 걸 추가를 해 놓을 수가 있겠지, 여기다가. 어, 근데 내가 암기했던 거를 보면 여기 무- 분명히 what자리였는데? 라고 생각을 들 수도 있을 거야. 그러기 때문에 that 뒤에 지금 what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줘야 돼. 근데 what이 없는 상태에서 that만 있다. 그러면 그거는 틀린 문법이 되겠지. 하지만 that은 없는데 what만 있다. 그럼 그건 맞는 문법이 되는 거야. 이해됐죠? 음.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오- 그 삼 번 문장에 보면은 자, 여기에서 이제 보면 어 여기 다투는 battling 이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도 지금 ed가 들어갈 수 없다. 과거분사가 들어갈 수 없다. 왜냐하면은 얘가 다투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어떤 거에 대해서 이제 다투고 있는 거죠. 그래서 battle for 여기까지를 하나의 타동사로 잡아주면 돼. 그리고 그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어. 자, 그래서 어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얘는 수동태가 될 수 없다라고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뭔지 알겠죠?
그 다음에 보면은 음, 어, 그리고 여기 앞에 보는 airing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그 이게 방송 송출을 해주는 건데, 자, 얘도 하나의 타동사거든. 타동사. 근데 지금 얘는 뭐냐면 이거를 좀 빼오면, 자, 분사 구문이라는 건데, 분사 구문은 뭐냐면 부사절에서 낀 거야. 그러니까 원래 뭐냐면 접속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이렇게 있고 주절 이렇게 나오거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냐면 분사 구문을 만들기 위해서는 접속사를 지울 수도 있고 얘를 그냥 이렇게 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생략 가능. 근데 이 주어는 얘랑 같잖아? 그러면 얘는 생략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됐지? 그리고 동사에는 뭐가 붙냐면 동사 ing가 붙어. 그리고 주어 동사가 오는 거야. 근데 지금 이 동사의 형태는 뭐야? 지금 이렇게 동사만 쓰였으니까 능동인 형태인 거야. 근데 만약에 수동이라면은 피피 형태가 와줘야겠지. 그러니까 여기에는 원래 be 피피가 쓰였을 거잖아. 그럼 ing가 be에 붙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 ing가 be에 붙어버리면은 being은 생략이 가능해. 그래서 피피만 남게 돼. 뭔지 알겠지? 그래서 이 친구도 ed가 들어갈 수 없다. 됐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자, 여기에서 이렇게 봤을 때 자, 앞에가 이제 주어가 있고 그게 이제 그 디스플레이 플랫폼을 제공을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온다. 그래서 이 뒤에서는 더 이상 어법 포인트를 잡을 게 없다 라고 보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사 번 문장에 오면은 자, 여기 있는 to부정사가 지금 means를 꾸며주고 있다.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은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야. 그래서 해석을 할 때 스포츠 단체가 은는 이가가 붙어야 돼. 누구의 to부 누구의 의미상 주어냐면은 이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다. 그래서 이 to부정사는 지금 이 means를 꾸며주고 있고, 그래서 확장할 수 있는, 근데 의미상 주어 for sports organization이 쓰였기 때문에 이 친구는 ing로 쓰일 수가 없는 거야.
왜? 어, 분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격을 이제 어, 의미상 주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for 플러스 명사로 가지진 않아. 그렇기 때문에 to부정사는 앞에 이렇게 for 플러스 명사를 의미상 주어를 가진다. 그래서 이거를 또 따오면 여기다가 작성을 할 건데 본동사의 의미상 주어 이건데, 자, 그러니까 to부정사는 앞에 for 플러스 명사, of 플러스 명사를 쓰는 게 to부정사다. 이해됐죠? 그리고 동명사인데 동명사는 목적격, 잠시만. 목적격, 소유격을 쓰는 게 동명사다. 이렇게. 자, 근데 주격을 쓰는 경우가 있는데 주격은 뭐냐면 분사다. 이해됐지? 분사나 분사구문은 주격을 쓴다. 의미상 주어를. 뭐 분사구문일 때는 그거를 이제 독립분사구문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어쨌거나 분사라는 건 주어를 쓴다. 그게 이 개념. 여기 분사구문에 대한 개념 있죠? 이 개념이랑 똑같다. 그러니까 의미상 주어를 안 쓸 때는 뭐냐면은 주절의 주어와 똑같기 때문이다 라고 봐주면 돼. 이해됐죠? 그러면 다음에 있는 for marketers 이 부분도 의미상 주어가 되겠고, 그러면 to engage가 opportunity를 꾸며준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engage라는 거 대신에 ing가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라고 잡아주면 돼요. 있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잡으면 문법 포인트는 다 잡아줬어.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문법은 사실 어, 그 법칙은 절대적으로 정해져 있고 고등문법에서 나오는 큰 틀로 잡았을 때는 열네 가지밖에 안 돼. 그러기 때문에 그 패턴은 그냥 단어만 바뀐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제 다음 문장, 다음 지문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앞에서 배웠던 문법의 개념들을 아, 스스로 생각을 해보고 왜 이게 되지? 이게 왜 안 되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봐야 적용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어떤 친구들은 어 그래도 그거는 좀 감으로 맞추는 애들도 있던데요. 어 그런 친구들은 이제 옛날부터 이제 그게 습관화가 되어졌기 때문에 자기들이 그거를 자동으로 볼 수 있는 시야를 가지고 있지만 사실 그거는 열에 한 명 될까 말까야. 어. 그러기 때문에 나머지 아홉 명들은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이 연습들을 계속 해주고 그래서 문제를 풀더라도 그게 왜 맞고 그게 왜 정답이 아닌지 이것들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만들어 주기 위한 공부를 하는 게 매우 필요하다. 이해됐죠? 그래서 어, 이 문법 포인트들은 다음 강의, 다음 지문에서도 계속 반복적인 형태들은 계속 설명을 해줄 거지만 우리 친구들도 스스로 그거를 연습해보고 잡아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이해됐죠? 그래서 어, 이번 올림포스 사 강의 삼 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